안녕하세요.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디어 Select and Mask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elect and Mask는 어디 있냐면 이 옵션에 보시면, 옵션 바에 보시면 여기 Select and Mask가 있죠. 그리고 사각 선택 tool을 선택해도 Select and Mask가 있습니다. Lasso를 선택해도 Select and Mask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했던 Object Selection Tool, 그리고 Quick Selection Tool, 그리고 마술봉, Magic Wand 다 있어요. 근데 이쪽 Object Selection Tool 이 군에는 Select Subject라고 하는 메뉴가 하나 더 있거든요. 이 Select Subject는 뭐냐면 Object Selection Tool 같은 경우는 우리가 lasso 모드나 아니면 rectangle 모드로 일단 우리가 원하는 지점을 이렇게 대충 선택을 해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근데 이 Select Subject라고 하는 이 버튼은 누르면 그냥 이미지 자체에서 object를 선택합니다. 자, 지금 이 밑에까지 이렇게 선택이 됐지만 기본적으로 그냥 이렇게 우리가 뭐 lasso 모드나 이런 걸로 선택하지 않아도 그냥 알아서 자기가 찾아주는 거예요. 이 기능은 따로 설명할 게 없습니다. 그냥 누르면 됩니다. 근데 보시면 사각 선택 tool이나 lasso 쪽에는 없고요. Object Selection, Quick Selection, Magic Wand 이쪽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그냥 Select Subject 누르면 알아서 얘가 선택해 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 한 바퀴 삥 둘러보면서 잘못된 지점은 이거를 마술봉으로 할 수도 있고 Quick Selection으로 할 수도 있고 Object Selection Tool로도 할 수 있고, Object Selection Tool로 여기를 빼고 싶으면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lasso로 이 근방을 살짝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했죠. 자, 눈 여기 빠졌죠. 여기 더해줘야 되니까 여기는 조금 넓게 이렇게 하면 얘가 이렇게 찾아줄 겁니다. 근데 원하는 대로 안 되면 우리 어떤 방법이 있었냐면 그냥 lasso로도 되고 또는 Quick Selection Tool이 조금 더 브러쉬를 이 브러쉬가 지나간 위치, 자, 더하기를 누른 상태에서 브러쉬를 지나간 위치를 얘가 알아서 인식을 하니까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자, 모든 선택 도구는 서로 콜라보해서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사각 선택 tool로 했다가 lasso로 더하기 빼기도 되고 지금처럼 Select Subject로 제일 처음에 한 다음에 그리고 다른 tool들로 더하기 빼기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많이 빠져야 되겠죠? 여기는. 그러면 좀 브러쉬를 크게 해가지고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Alt키를 눌렀는지 뭘 눌렀는지 이 포토샵이 친절하게 보시면 여기 좀 플러스 표시가 돼 있잖아요. Alt 누르면 마이너스 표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커서에 그 표시되어 있는 걸 잘 보시면 돼요. 항상 커서가 되게 똑똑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커서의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기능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걸 잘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한 바퀴 다 돌았죠? 자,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하고 나서 우리가 그동안 뭘 썼었냐면 Select에 Modify에 가서 Contract 축소, Expand는 선택 영역을 확장, 그리고 이 Smooth라고 하는 거 써봤었고요. Smooth, 각이 탁탁탁 진 거를 동글동글하게 해준다 이런 개념이었죠. 그리고 Feather 써봤죠. 부드럽게 깃털처럼 이렇게 퍼지게 해주는 거죠. Border는 쉽게 해서 가장자리, 테두리를 선택해 주는 거거든요. Border 한번 다른 거 봤으니까 border를 한번 볼게요. Border를 눌러서 한 10픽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누르면 개미들의 행진이 두 개가 생겼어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선택한 걸 기준으로 5픽셀, 5픽셀 이렇게 총 10픽셀을 선택해 주는 거죠. 만약 이 상태에서 우리가 컨트롤 J 한다면 이렇게 선택될 겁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죠. 그러니까 history에서 뒤로 돌리겠습니다. Quick Selection Tool까지 이렇게 돌려놓고 이 상태에서 다시 컨트롤 0 해서, 자, 우리가 이제 배워야 될 거는 뭐냐면 이 Select and Mask라고 하는 건데요. 이 Select and Mask 버튼을 이제 드디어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누르면 갑자기 창 자체가 다 바뀝니다. 이렇게. 자, 가끔 가다가 이걸 누르고 나서도 이게 지금 바뀐 건가? 뭐지? 포토샵 아니야? 근데 왜 포토샵에 있는 왼쪽에 있는 tool들이 다 없어졌지? 몇 개 안 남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지금 Select and Mask라고 하는 그 기능 안에 들어온 겁니다. 우리가 필터 중에서도 보면 최신 필터들은 잠깐 설명을 위해서 빠져나가겠습니다. 우리 최신 필터들은 보시면 대표적인 게 이 Blur Gallery 같은 건데요. Blur Gallery에 있는 Field Blur 같은 걸 눌러보시면 갑자기 창 자체가 다 바뀝니다. 이렇게. 그리고 위에 OK하고 cancel이 나오죠. 자, 이게 지금 blur에 들어간 거예요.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blur를 쓰는 겁니다. 근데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뭐지? 왜 갑자기 포토샵의 패널들이 다 없어졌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blur 기능 안에 들어온 겁니다. 예전 우리 필터랑 비교를 해보면 옛날 필터들은 이런 식으로 보통 많이 생겼죠. 이렇게 조그만 창 하나. 자, 이렇게 뜨던 게 전체 화면으로 바뀌니까 이거 뭐지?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전체 화면으로 바뀌어도 이 창이랑 똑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그러면 우리 Select and Mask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Select and Mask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 보면 도구들이 이렇게 있고요. 오른쪽에 패널이 있어요. View mode라고 되어 있는데 이 view mode는 우리말로 하면 보기 형식이죠. 근데 이거를 미리 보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냐면 layer 컨트롤 J 했을 때 상태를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이거는. 그리고 여기 눌러보시면 onion skin, 양파죠. 양파. 양파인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흐리게 이렇게 뒤를 보여주는 거예요. 살짝 원본을. 이게 onion skin이고요. 그리고 Marching Ants, 개미들의 행진이라고 했죠. 개미들의 행진 상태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overlay는 quick mask mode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quick mask mode 같은 개념입니다. On black은 나중에 블랙 위에다가 올려놓을 거예요. 그랬을 때 미리 검정색 위에다 올려놓고 보는 거예요. On white는 반대죠. 그리고 이렇게 마스킹 상태만 보고 싶을 때는 black in white로 놓고 보는 거고요. 보통은 on layer로 많이 놓고 봅니다. 전 주로 on layer로 많이 놓고 봅니다. 그래서 이 on layer 상태에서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들어가요. 자, 오늘 일단 우리가 먼저 배울 것은 뭐냐면 보면 메뉴 큰 구성이 edge detection은 가장자리 탐지 이런 뜻이겠죠. 가장자리 탐지. 그 다음에 두 번째 global refinement인데 이 refinement를 열어보면요. 어디서 보던 게 있어요. Select Modify에 있던 거 있죠. 그 Select Modify에 있던 걸 여기다 갖다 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mooth 있고요. 근데 border는 없어요. Smooth 있고 feather 여기 있죠. 그리고 contrast라는 게 있는데 자, 이거는 feather를 준 다음에 설명을 하고요. 그리고 shift edge, 우리 expand와 contract가 있었는데 이걸 마이너스 쪽으로 쓰면 contract고요. 플러스 쪽으로 쓰면 expand입니다. 자, 이 항목을 먼저 한번 볼게요. 확대를 좀 하고요. 컨트롤 플러스 몇 번 눌러서 우리가 이렇게 feather를 주면 깃털처럼 부드러워지는 거죠, 경계선이. 근데 이렇게 부드러워지는 정도를 확인할 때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view mode에서 overlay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 overlay 상태에서 지금 제가 이걸 조금 진하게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시면 feather를 주면 이렇게 퍼지는 거 보이시죠, 지금요? 자, 이렇게 퍼지는데 그럼 contrast는 뭐냐면 feather는 깃털처럼 부드럽게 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근데 밑에 contrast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contrast를 높이면 feather가 다시 줄어듭니다. 근데 줄어드는데 지금 여길 기준으로 feather가 이렇게 늘어났잖아요. 지금 보시면 여길 기준으로 feather가 이렇게 늘어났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늘어나 있는데 이걸 다시 이렇게 좁혀줘요. feather의 범위를. 자, 그러면 이게 잘못 생각하면 그럼 처음부터 feather를 이렇게 조금만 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느낌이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퍼졌다가 이 바깥쪽부터 이렇게 채워가지고 좀 딱딱하게 딱딱하게 만들어주는 이 느낌이 처음 feather를 조금 줬을 때 느낌하고 왕창 준 다음에 바깥쪽을 딱딱하게 만드는 이 느낌 자체가 이 feather의 그 그라데이션의 느낌이 좀 달라져요. 이 필요한 느낌에서 조금 더 주고 나서 contrast를 이렇게 써보면 이 그라데이션의 그 퍼지는 정도가 뭐 1부터 10이었다면 1부터 5 정도까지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짧은 그라데이션 같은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contrast를 이용해서 feather를 좀 상쇄시켜주는 그런 역할이 이 contrast입니다. Shift Edge라고 하는 거는 전체적으로 선택한 영역을 Marching Ants로 만약에 보면, 개미들의 행진으로 보면 이렇게 하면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늘어나고요. 그래서 개미들의 행진을 줄이고 늘리고 하는 이 기능이 Shift Edge입니다. 그리고 smooth라고 하는 거는 만약에 lasso 같은 거로 선택했을 때 이렇게 각이 탁탁탁 져 있잖아요. 그럴 때 smooth를 주면 각진 애를 동글동글하게 해줘요. 삐뚤빼뚤하다 그러면 smooth를 좀 주시면 선택 영역이 좀 부드럽게 완만하게 펴집니다. 그래서 이건 완만하게 펴지는 거고 얘는 부드럽게 퍼트려 주는 거고 contrast는 퍼트린 거를 도로 다시 딱딱하게 만들어 주는 그런 느낌이고 Shift Edge는 마이너스 선택 영역을 축소하거나 선택 영역을 확장할 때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적당한 값으로 예를 들어서 smooth는 한 2 정도 줘볼까요? Feather는 0.5 주겠습니다. 제가 키보드로 지금 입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ontrast는 안 줄게요. 그리고 Shift Edge를 조금만 안으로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view mode를 수시로 바꿀 수 있어요. On layer로 이렇게 보면서 느낌을 다시 보는 거죠. 그래서 view mode는 한 가지로 계속 쓰는 게 아니라 필요에 따라서 개미들의 행진으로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overlay로 볼 수도 있고, 블랙 위에 올릴 수도 있고, 화이트 위에 올릴 수도 있고, 만약 블랙 위에 올려봤는데 이게 feather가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럼 그걸 보면서 빼셔도 됩니다. 자, 우리는 on layer에 놓고 볼 겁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냥 OK를 누르면 이제 그 개미들의 행진 자체가 수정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그렇게 하고 컨트롤 J를 했었잖아요. 컨트롤 J 명령이 뭐냐면 New Layer입니다. New Layer 세 번째 거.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하나 더 나아가서 New Layer with Layer Mask 이 부분을 선택하고 OK를 눌러보겠습니다. 이 layer mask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아직 공부하지 않았지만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OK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백그라운드는 자동으로 눈이 꺼지면서 컨트롤 J가 된 상태처럼 보이는데 좀 다른 점은 여기에 마스크가 하나 붙어 있습니다. 이걸 layer mask라고 해요. 이 layer mask라고 하는 거는 이미지를 다듬을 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가 이걸 다른 이미지에다 한번 붙여 볼게요. 이 말을, 플라스틱 말을 이쪽으로 이렇게 옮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면 잘 다듬어져 있죠.
그리고 이렇게 layer mask라고 하는 애가 하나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layer mask가 이거 뭐지? 필요 없는 건데 하고 이렇게 버리시면 어떻게 되냐면 apply를 하면 결과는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걸 버리면서 apply가 아니라 delete를 해버리시면 그냥 없어집니다. 원본 상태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버리는 게 아니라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냥 이대로 놔둬야 되고 이 상태를 저장하려면 파일에 save as로 저장해서 PSD 파일로 저장을 하셔야지만 그래야 이렇게 bridge에서 보면 여기 이렇게 저장이 돼 있죠. 그리고 PSD로 저장을 해야지만 다시 열었을 때 layer가 살아 있어서 언제든지 이거를 이동하거나 수정, 컨트롤 T 해서 컨트롤 0 이렇게 해서 수정할 수 있다고 했었죠. 자, 이번에는 돼끼 인형인데요. 자, 이 돼끼 인형은 확대를 해서 보시면 이게 인형이다 보니까 이 끄트머리가 이렇게 털들이 삐죽삐죽삐죽 나와 있죠. 그래서 아까 그 이미지는 매끄러웠는데 이거는 이렇게 삐죽삐죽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삐죽삐죽 나와 있을 때는 이 Select and Mask를 쓰는 방법이 다릅니다. Quick Selection이나 Object Selection이나 Magic Wand나 셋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쓰면 된다고 했죠. 원하시는 걸 쓰면 됩니다. 자, 그리고 Select Object 이 기능을 쓰셔도 된다고 했습니다. 이 기능을 쓰면 얘가 알아서 이렇게 찾아줘요. 네, 굉장히 좋죠. 사실 이제 이렇게 이걸 알려드리면 아니 이렇게 좋은 거를 왜 지금 알려주나, 아 위에 있던 거 되게 불편하고 그거 언제 그렇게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선택이라고 하는 거는 최종 결과물의 크기, 예를 들어서 내가 최종 뭐 1m 1m를 뽑아야 된다 그럴 때는 이 자동 선택 tool로 했을 때 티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인터넷에 살짝 올릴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자동 선택 tool로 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거를 다 알고 계시는 게 좋겠죠. 자동이 점점점 발달하고 있는 건 맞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딱 되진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동도 알아야 되고 수동도 알아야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는 이 말이 몇 년 후에는 되게 옛날 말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저도 들긴 해요. 무슨 얘기냐면 한 뭐 2년 3년 후에는 자 이제는 수동 tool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강의할지도 몰라요. 제가 너무 좋아지고 있어서. 그렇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자동도 알아야 되고 수동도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Select and Mask 버튼을 눌러볼까요? 누르면 이렇게 창이 바뀌고 확대를 해서 보면 경계선이 이렇게 지금 보면 이게 털들이 있었는데 그 털들이 조금 이상하게 선택이 됐죠. 너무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선택이 됐어요. 이번에 배울 거는 뭐냐면 조금 전에 우리가 global refinement에 대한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건 잠시 접어두고 이제 그 위에 있는 edge detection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edge detection. 보통 이 Select and Mask를 설명할 때 이걸 막 섞어서 설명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일단 나눠서 좀 설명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global refinement는 경계선이 깔끔한, 그러니까 뭐 플라스틱, 뭐 철, 그 다음에 하여튼 그 경계 자체에 무슨 이렇게 털이 있다거나 이렇게 오돌토돌하다거나 그런 질감이 없을 때, 그때는 global refinement의 안에 있는 smooth라든지 feather라든지 contrast라든지 그리고 shift edge를 이용해서 조절을 하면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인형처럼, 인형의 경계처럼 여기 이렇게 털들이 삐죽삐죽 나와 있거든요. 이럴 때는 edge detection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edge detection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그냥 여기 있는 radius, 반경이라고 하죠. 이 기능을 적용할 픽셀의 반경, 쉽게 얘기하면 영역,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선택되어 있는 여기서 앞뒤로 얼마만큼의 반경으로 이 기능을 적용할 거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radius를 올려보면요. 그냥 이걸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올려보시면 자동으로 보세요. 지금 이렇게 0 상태일 때랑 다시 올려볼게요. 자동으로 여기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금 변하는 거 보이시나요? 더 올려볼까요? 네. 살짝살짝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꼭 feather가 먹은 건 아닌데 아주 불규칙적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선택이 되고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다른 데다 올려놔 볼게요. 한번 on black에다가 올려놔 보겠습니다. 자, black에 올려놨더니 지금 이렇게 보여요. 여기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죠? On white에 올렸을 때 여기 지금 희끗희끗희끗하죠. 자, 일단 white에 올려놓고 한번 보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런 부분들은 자, 얘를 좀 줄이면 이렇게 되고 늘리면 이제 이렇게 돼요. 자, 여기서 그리고 smart radius라고 하는 걸 체크를 하면 경계를 조금 더 똑똑하게 찾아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상 이 스마트라는 말이 붙으면 약간 인공지능, AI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아까보다 조금 낮은 것 같죠. 이걸 체크 풀었을 때 느낌과 체크를 했을 때 느낌 좀 다르죠? 자, 그리고 이걸 쓰면서 이 global refinement를 같이 쓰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만약에 shift edge를 좀 이렇게 넣어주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다 갑자기 feather를 주게 되면 여기서 선택했던 이게 feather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어져요. Feather는 edge detection을 쓰고 나서 feather를 쓰는 거는 자칫 잘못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선택되는 거를 얘가 오히려 뭉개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feather 사용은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 Shift Edge 같은 경우는 이용해서 안쪽으로 살짝 넣어주는 거니까 경계선을 안으로 넣는 거니까 이건 괜찮습니다. 자, 보면 이렇게 털들을 자연스럽게 선택을 했죠. 이런 부분들도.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조금 이상하잖아요. 이럴 때 왼쪽에 있는 tool을 쓰시는 겁니다. 왼쪽에 tool을 보시면 이게 Quick Selection Tool이었고 Refine Edge Tool이었고 세 번째는 Brush Tool이고 네 번째는 Object Selection Tool이었어요. 여기서 일단 Quick Selection Tool을 한번 이용해 보면 이 tool을 이용해서 여기를 빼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위에 옵션에서 빼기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 부분을 조금 이렇게 빼주는 거죠. 선택이 잘못됐으니까. 이걸 조금 빼주면 그 선택 부분, 아, 너무 빠졌네요. 컨트롤 Z 할게요. 그 선택 부분에서 이 edge detection이 이렇게 다시 먹으면서 여기를 이렇게 수정해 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연스럽게 잘 됐죠? 다 됐으면 아웃풋을 항상 New Layer with Layer Mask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OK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되끼가 따집니다. 자, 이 되끼를 이쪽 테이블 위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이동 tool을 이용해서 클릭, 드래그, 그리고 컨트롤 T에서 사이즈를 조금 키워 보겠습니다. 조금 더 키워 볼까요? 컨트롤 0 하면 바깥쪽까지 보이죠? 그래서 여기 꽃병을 가리면서 여기다가 되끼를 한번 넣어 볼게요. 너무 크긴 한데 자, 일단은 합성보다는 선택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사실 여기 이제 합성을 만약에 한다 그러면 그림자 넣고 뭐 이런 거 해야 됩니다. 일단 거기까지는 안 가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경계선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선택이 된 거 보이시죠? 이런 부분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선택이 됐죠. 그냥 딱 떨어진 게 아니라 이 털 있는 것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선택이 됐어요. 자, 부분적으로 보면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수동으로 좀 다듬어야 돼요. 컨트롤 0 해서 보시면 만약에 이게 인터넷에 그냥 올라가는 거다 그러면 이 정도 이렇게 올라가도 전혀 티가 안 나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게 제품 사진이다, 인터넷 쇼핑몰의 제품 사진이다 그러면 원래 사진은 처음에 이렇게 찍었지만 이렇게 해놓고 나서 빈 레이어의 배경을 이렇게 하얗게 칠해서 상품을 올린다든지, 왜냐하면 이 상품만 중요하다면 이렇게 상품 설명 컷 이런 거 만들 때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정리를 좀 해보면요. 지금 왼쪽에 있는 이미지는 플라스틱이라서 경계선이 그냥 딱딱합니다.
근데 인형은 경계선이 털들이 있어서 부드럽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조정을 제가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했는데요. 자, 이쪽에 딱딱한 경계, 날카로운 경계일 때는 Select and Mask에서 Global Refinement를 이용해서 Smooth, Feather, Contrast, 그리고 Shift Edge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딱딱한 엣지가 아니라 이렇게 부드러운 엣지일 때는 이 Global Refinement에 특히 Feather라든지 이런 것들을 주게 되면 이 경계선이 다 뭉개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Shift Edge는 사용할 수 있지만 나머지는 사용하는 게 별로 좋지 않아요. 그리고 오히려 그거보다는 이 위에 있는 Edge Detection을 이용해서 Radius를 올리면 자체가 약간 인공지능 같은 이 자체가 이 경계선의 끄트머리를 찾아서 알아서 경계를 찾아주는 이 기능 Edge Detection을 이용하는 게 더 좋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의 설명은 Global Refinement 사용 방법과 Edge Detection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포토샵 데이트의 김기덕이었습니다.